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을 함께 보면서 예수님을 초대한 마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청포교회 교회학교 친구들 즐거운 추석 명절 잘 보내셨나요? 맛있는 전이랑 송편도 먹고 오랜만에 친척들도 만나 재밌게 보냈지요. 추석에 우리가 손님이 되어 큰 집에 갔을 수도 있고 다른 친척들이 손님이 되어 우리 집에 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손님을 맞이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어땠나요? 잠시 생각해 볼까요? 손님을 맞이하는 사람들은 집을 청소하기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만들고 설거지도 하고 많은 일들을 하느라 바빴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을 집으로 초대해서 바빴던 마르다의 이야기를 말씀을 통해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한 마을에 들어가셨어요. 그 마을은 마르다와 마리아가 살고 있는 마을이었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저희 집에서 쉬었다 가세요. 마르다는 여러 곳을 돌아다니며 여행을 다니는 예수님이 힘드실까봐 자신의 집에서 쉬었다 가라고 예수님을 초대한 것이에요. 예수님은 마르다의 초대를 받아들여 마르다의 집에서 쉬게 되었어요. 마르다는 집에 예수님이 오셔서 몸도 마음도 매우 바빴어요. 왜 바빴을까요? 말씀 시작 전에 집에 손님이 올 때 함께 생각했었죠. 집에 손님이 온다고 하면 청소도 해야 하고 맛있는 음식도 만들어야 하고 할 일이 많기 때문에 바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마르다의 동생인 마리아는 바쁜 언니 마르다를 도와주지 않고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고 마르다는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마리아에게 저를 도와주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해 주셨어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나를 위해 많은 일을 준비하고 있구나. 그러나 너는 가장 중요한 일을 잊고 있단다. 마리아는 좋은 일을 선택했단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초대하고 예수님을 위하여 많은 것들을 준비하기 위해 바빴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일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마리아는 좋은 일을 선택했다고 말씀하셨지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요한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입니다. 우리 청포교회 교회학교 친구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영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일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